아, 됐어, 됐어. 자, 영부터 오까지 함수 에프엑스 뭐 기본적인 건 알 거니까, 그지? 맞지? 자, 그지? 그냥 바로 풀고 넘어가자. 영 플러스래. 영 플러스는 뭐야? 영보다 큰 값에서 영으로 올 때 함수값 아니야. 맞지? 있지? 영이라고 있잖아 지금, 그지? 맞지? 요 값으로 가고 있잖아 지금. 맞지?
예.
그럼 얘는 맞네. 자, 이 번 어떻게 돼? 사 플러스 사보다 큰 데서 사로 오고 있어. 그럼 이렇게 내려가고 있잖아. 일로 가고 있지. 맞니? 그 다음에 삼 번 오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데서 오로 오고 있대. 여기로 가잖아.
네.
그럼 얘도 맞아. 자, 근데 이거는 뭐야? 이, 그냥 이밖에 없지, 이밖에.
네.
그럼 얘는 이에서의 극한값을 물어보는 거야.
네.
맞니? 원래 이제 오늘 하게 될 가장 중요한 내용인데 얘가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좌우 극한이 다 똑같아야 되지. 자, 이 플러스, 즉 이의 우극한은 영인데 이의 좌극한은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지.
예.
다르잖아 지금 두 개가, 그지? 맞지? 그래서 얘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오 번을 보면 어떻게 돼? 삼 아니야, 삼. 삼에서의 좌우가 전부 다 뭘로 가고 있어? 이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상관없다, 그지? 맞지?
예.
자, 얘는 뭐 기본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고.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까? 다음 문제. 이것도 뭐 내가 똑같은 거기 때문에 끊어서 그냥 안 하고 연결해서 그냥 하는 거야. 자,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데서 오잖아 지금.
네.
삼이지 그러면. 맞니?
예.
영 플러스지. 영에서 큰 데서 오잖아 지금 이렇게. 그럼 얘 영이야, 영. 그 다음 얘는 그냥 일이네, 일. 자, 일로 갔을 때 일로 갔을 때 어떻게 돼? 얘와 얘를 봐야 되지.
네.
맞지? 그럼 삼이잖아. 맞아? 그럼 육으로 끝나는 거야. 됐어? 자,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삼 번. 뭐 삼 번까지도 쭉 가자 그냥. 어차피 얘네들 다 기본 문제들이니까. 지금 이 삼 번을 봤을 때 뭐가 보인다? 삼 번을 봤을 때 이 절대값이 보이지. 절대값. 맞아? 절대값. 자, 이걸 또 애들이 좀 힘들어하는 애들도 있긴 있어. 이 절대값이 나왔다 그러면 우리는 얘를 봤을 때 절대값이 나온 상태에서 극한을 보면은 좌우가 어떻게 돼? 결과 같이 나오니 다르게 나오니? 다르게 나오잖아. 맞지? 이 플러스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 x가 이 x가 이보다 약간 큰 값이지.
예.
맞지? 이보다 약간 큰 값이기 때문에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이 식의 부호가 뭐가 되는 거야?
양수 되잖아. 그냥 그냥 나온다고. 절대값 벗고. 알겠어? 뭐 이까지만 하면 끝나는 거니까 뭐 굳이 설명 안 하겠는데, 뭐 엑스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돼서 양수일 때는 그냥 날아가니까 이거 어떻게 돼? 얘는 오가 되겠네. 오. 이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제 이를. 맞지? 이를 집어넣으면 된단 말이야. 좌우는 여기서만 따지는 거야. 이 마이너스다라면 어떻게 돼? 이보다 약간 작은 값이지. 그럼 절대값 벗으면서 뭐 갖고 나온다? 마이너스 갖고 나온단 말이야. 이게 생략이 되더라도 뭘 가지고 있니? 마이너스를 가지고 있지. 맞아. 그래서 얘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오가 나오는데 빼라 그랬네. 그럼 답은 십이 되는 거야. 됐어?
마이너스 십이요?
그냥 십이지. 오에서 마이너스 오를 뺐으니까 그냥 십이지.
네, 여기 체크를 잘못하셨네요.
아, 맞나? 맞네, 십. 됐어.
네.
아, 이걸 꺼야 된다는 생각에.